일단 저는 할로우 나이트를 모작을 했고요. 시작해볼게요. 맵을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고,
게임 하기 전에 그랬었잖아. 요거 리소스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고.
네,
어떻게 구한 거지? 나 못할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이거 원래.
일단 이거 OBB를 하긴 했는데 이거 테스트하려고 넣어놨는데, 이거 근데 교수님이 그냥 보내주신 거 <laughs> 일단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해보긴 했는데 제 나름대로 이제 코드 짜서도 해볼라 했는데 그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오, 야. 응. 아, 일부러 돌려본 거야, 테스트하려고. 응.
그래서 일단 임시로 교수님이 보내주신 블로그에 있는 거 적용해놨습니다.
응. 오, 대시 있어, 대시 있어.
아, 이거 소리 들어가나요, 게임?
아, BGM이 중요해?
아, 다시, 다시. <laughs> 소리 들려주고 싶은데.
오.
네, 이렇게 몬스터들 만들었는데 몬스터도 종류별로 나눌 수 있다 하셔가지고 다 클래스로 안 만들고 이름으로 약간 분류해 보려고 근접끼리는 또 묶었거든요, 클래스를.
음.
그래가지고 상태를 다르게 둬서 여기 딱정벌레 같은 애는 추적 상태를 넣어서, 네, 그렇게 상태를 다르게 배분해서 얘는 그냥 돌아다니는 상태만 있고 비교를 했습니다.
페이스가 있네, 쟤. 음. 볼륨이 엄청 커. 뭐야, 맵을 여러 개 했네?
아, 이거 하나만 급하게 추가했어요. 이제 나는 것도 종류를 하나 추가하고 싶어서 최근에 하나 넣고, 일정 거리 이상 가까워지면
음. 쏘는 걸로?
네, 쏘게 했는데 그 거리는 이제 게임 매니저를 만들어가지고 게임 매니저가 플레이어 좌표를 갖고 있게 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 거리가 얼마 이하 되면 공격하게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 보스방인데 개인적으로 보스 뭐 할지 찾아보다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회전이 많아서. 그래가지고 후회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왜 어려웠어? 보스 만드는 거?
아, 회전이 너무 많더라고요.
회전?
다 회전이더라고요. 이게 충돌체도 회전이고 이미지도 회전이고 보면 방패조차 회전이고 창도 회전이고 그냥 회전 덩어리던데요.
어,
공부할 게 많았다.
쉬운 보스 하지 그랬어, 그러면.
아, 그것도 고민 많이 했어요. 마음이 시키는 보스를 할 거냐.
음. 아니, 그러니까 보니까 어려운 보스야, 저게. 회전이 많아갖고, 그 숫자 계산도 많았을 거고.
스킬은 이렇게 방패 크게 돌리는 건데
음.
Phase 2로 늘었어.
네, 체력 반 되면 이제 방패 하나 늘고 창도 두 개씩 이렇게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 phase 1땐 방패가 하나야?
네, 방패랑 창 다 하나씩이다가 체력이 반이 되면 두 개씩으로 바뀌더라고요.
아, 오. 좀 빡센데? 좀 난이도가 좀. <laughs>
아이, 난 <laughs> 아이, 그리고 자막 모션 원작 약간 비슷하게 해보려고 했습니다.
음.
전 사실 끝입니다.
음.
아닙니다.
고생했다. 야. 박수 한 번만 쳐주자.
뭘 하는지도 모르겠네. 점점 이게 알아가는 느낌이라서 진짜 많이 아쉬웠어요.
음.
하면서 계속 생각했던 게 이걸 조금만 더 일찍 이런 식으로 며칠만 더 있었으면 며칠만 더 있었으면 계속 어제까지도 계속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하다가
음. 그 제일 어려웠던 건
트루스랑 <laughs> 어제 갑자기 생겼어요. OBB.
OBB.
많이 어렵더라고요.
아니, 하지 말라니까 하고 있어, 그걸. 어? 뭐 어렵다 그랬잖아.
계속 찾아봤거든요.
그거 말고도 할 게 많았었어.
처음부터 저는 아예 보스를 정했을 때부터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그래서 봐놔서 개념적으로 알아서 이게 해볼만 하다 싶어서 이제 계속 봐놨으니까 마지막에 좀 마무리하고 어제쯤 도전하자 해서 했는데 잘 안 돼서 일단 복귀했습니다.
음. 음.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정말 잘했다. 야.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아, 잘했고. 진짜 나이스. 오케이. 고생했고.